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찬원의 서울 콘서트 참가 비하인드 포토 공개 소식을 중심으로 공연 현장의 열기와 의미를 함께 정리해봅니다. 티엔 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십팔 일 공식 팬카페를 통해 서울 공연 비하인드 사진을 공개하며 팬들에게 또 하나의 선물을 전했습니다. 이찬원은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오일까지 삼 일간 서울올림픽공원에서 찬가 찬란한 하루 서울 앵콜 콘서트를 열고 총 삼만여 명의 관객과 호흡했습니다. 이번에 공개된 비하인드 컷에는 트로트, 발라드, 댄스를 넘나드는 이찬원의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이 그대로 담겼습니다. 금은사 자수가 놓인 흰색 슈트를 입고 감정에 깊이 몰입해 노래하는 모습에서는 무대 위 아티스트로서의 진정성이 느껴졌고, 객석을 향해 두 팔을 벌린 장면에서는 팬들과의 교감이 얼마나 깊었는지도 전해졌습니다. 피아노를 직접 연주하며 노래하는 장면은 이찬원이 단순한 가수가 아니라 공연 전체를 이끄는 아티스트로 성장했음을 보여줬습니다. 또 다른 사진에서는 핑크색 varsity 재킷을 입고 댄서들과 군무를 선보이며 에너제틱한 분위기를 완성했고, 걸그룹 댄스 커버 같은 재치 있는 퍼포먼스로 웃음과 즐거움까지 책임졌습니다. 검은색 제복 스타일 의상에서는 강렬한 눈빛과 파워풀한 가창으로 무대를 장악하며 공연형 가수라는 수식어를 스스로 증명해냈습니다. 서울 콘서트를 성공적으로 마친 이찬원은 이제 십이월 이십오일부터 이십팔일까지 대구 엑스코 동관 유콜에서 전국 투어를 이어갑니다. 티켓 오픈과 동시에 전석 매진을 기록한 대구 공연 역시 서울의 열기를 그대로 이어갈 것으로 기대됩니다. 비하인드 사진 한 장 한 장이 이찬원의 노력과 성장 그리고 찬스와 함께 만든 시간의 기록처럼 느껴집니다. 앞으로 이어질 무대에서도 이찬원이 또 어떤 감동을 선사할지 기대하며 계속 응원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멤버십 가입을 통해 이찬원 홍보에 힘을 실어주세요.